아빠 너무 지금 빨간 거야.
어, 시, 어. 와, 기차 다 무너지고 있어. 안녕하세요.
지금.
아빠, 우리는 주아빠예요. 재밌는 장난감 가지고 왔습니다. 짜잔! 하페 긴급출동 스테이션입니다. 이거를 놔두니까 주아 얼굴이 안 보여. 오, 짜잔!
나
바로 한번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박스 한번 살짝 보여주고 구성품은 여기 살짝만 보세요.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네, 구성품이 어마무시하네요. <laughs> 많아요.
많아요!
일단 긴급출동 스테이션 자체가 경찰서랑 소방서가 같이 있는 거예요. 되게 신기한 제품이에요. 소방서 윙, 경찰서 뿅뿅뿅뿅뿅뿅, 그리고 찌, <laughs> 그리고 원목 레일이 있고요.
고개 돌리면 안 돼?
뭐 다양한 길이 있어요. 일단 모르겠어. 일단 해봐야 되겠어. 그리고 차가 두 대가 있습니다. 경찰차랑 소방차가 있고 얘네들도 소리가 나요. 소리가 좀 작아요, 얘네들. 소리가 똑같은 소리가 납니다. 또 기차도 있고요. 친구들도 총 세 명이 있어요. 경찰 아저씨랑 소방서 아저씨, 아, 경찰 아저씨랑 소방관 아저씨, 그리고 도둑 이렇게 세 명 있으니까요.
두둑이.
이제부터 주아랑 한번 직접 만들어 보면서 놀아보겠습니다. 주아 조립해보자. 바닥에서 할 걸 그랬나?
장소를 옮겨야 될 것 같아.
음, 좀 옮겨야 될 것 같은.
옮기자, 옮기자.
자, 기찻길 완성!
이 차길 완성.
찻길도 완성!
차길 완성.
이제 꾸며주자, 나무로. 나무 아빠 여기다 둘래. 불, 불러. 불. 불이야!
아이고.
불났어요! 소방차 출동! 쭉.
야!
소방관 타세요! 여기 타세요!
어, 아, 그래, 야. 어, 아빠 이거 이거도 안 컸어.
어? 어? 뭐야, 소화기인가? 자, 소방차, 소방아저씨 탔어요!
어디야, 너나지.
붕, 붕, 붕!
모터 어디야?
붕, 붕, 붕! 와, 저 찻길로 갈 수도 있지롱.
우와,
붕, 붕, 붕.
이쪽이야.
기찻길로 이동!
으, 뭐야, 뭐야, 안 돼.
우! 불 껐어요.
내 돈에 지나가 했지 불이 다
우와, 성공!
응, 너,
불 다 껐어요.
내 차에 돈 있어.
징징징. 진짜 너 있어? 나는 도둑이다.
아빠, 내가 너희 돈 있어, 너희 안에.
도망가자. 야, 내가 도둑이야. 도둑이 갖고 도망가. 경찰이 어딨어? 경찰 왜 안 쫓아와?
다 내 거, 다 내 거다. 돈 다 내 거다. 돈 다 내 거. 오예, 오예.
다 가져야지. 도둑 잡아라. 충충충. 어, 도둑. 경찰차 뭐야? 앞으로 나오면 어떡해? 도망가자. 도망가자.
차!
아, 경찰이다.
너희 이쪽으로 출발해.
도망가자.
자!
아.
경찰 도망가자.
네. 삐야, 삐야, 삐야.
살려주세요. 미안해요.
불고요.
미안해요.
불고.
도망가자. 도망가자.
칼도
도망가자. 쫑쫑쫑쫑.
탈탈 나왔다.
도망가자. 어, 아, 어, 살려주세요.
다, 다 컸어, 이미.
사람 살려.
내 도둑이 나나.
살라, 살려주세요. 아, 도망가자. 아, 누가 봤어. 도망쳐. 아, 돈, 내 돈. 내 돈, 내 돈. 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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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짐칸. 짐칸도 골라서 실어가지고 갖고 놀.
엔 집에
어, 거기 뒤에 잡혀나가 들어간 자리가 있었네. 아빠 지금 봤네. 불이에요. 기찻길에 불이 났어요.
여기에 불다 해라.
어, 우리 기지에 불이 나면 어떡하지? 소방관 아저씨 출동!
여기에 총,
나타났다.
캉.
어, 불이 왜, 불이 왜 그렇게 왔어?
타고 있었어, 이미. 뿅, 따다다다다. 따다다,
일로와, 불 일로와! 불.
따다다다다. 내 불이 나고 있어.
와, 기찻길 너무 좋다, 이거. 휴. 다 잡아볼 테다. 우와, 이거. 여기도 보여줘야지. 소방관 아저씨 내려온 데도 있어, 주아야. 소방관 아저씨가 타고 내려오나? 슈! 소방관 출동! 우와. 불 끄러 가자. 불 끄러 가자.
차 타고 와 해야.
차 타러 가고 있어. 불 어디야?
저기에요.
알았어요. 출동할게요.
아빠 여기 있어 해.
왜? 불 끄러 가야 되는데 나 소방관 아저씨라고.
지금 여기야 불 났어요.
네, 출동합니다.
살렸어요.
출동합니다. 소방차 출동합니다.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거기서 뭐해요?
내 불 꺼진 거야.
난 불 끌 거예요.
누가 불 끈 거야?
불은 내가 끌 거예요.
두두기가 불 끈 거야? 여기 봐! 까 도와줘요!
어, 경찰 아저씨 거기서 뭐해요? 경찰 아저씨, 어, 도둑, 도둑은 내가 잡아야 돼?
다다다다다다다다.
나 소방관인데?
떼어부어 해.
어, 야, 도둑, 저리 가! 잡았다, 요놈.
여기 감옥이 더 해.
잡았다, 요놈. 근데 내가 해야 돼? 경찰 아저씨가 해야지. 내가 감옥에 넣게. 감옥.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팽! 또 날라간다.
일로와. 감옥에 들어가. 너.
예, 오늘도 범인을 소방관이 잡았다. 소방관 킹왕짱이네.
예.
경찰은 뭐 한 거야?
달라가고
경찰 불 꺼주세요. <laughs> 불 꺼주세요, 경찰 아저씨. 나랑 바꿔야겠어. 경찰 아저씨.
쉬어!
경찰 아저씨, 그럼 불 꺼주세요, 경찰 아저씨.
내 이름보다 뛰어야지. 이빨 커!
알았어요. 어, 농구장도 있다.
올라가.
경찰 아저씨 나랑 농구할래? 경찰 아저씨 불, 불 꺼요, 그럼.
내깐 아빠 이거를 안, 안 보네.
괜찮아요. 이것도 내 거야?
여기 코다에 뜨은 나는 호황이가 뛰어있지 이 호황이 했어.
내 다 내 거다.
호황이. 나무카기 뺏겼어. 너.
미용 미용. 주안 뭐가 제일 좋아? 기차가 좋아? 경찰차가 좋아? 소방차가 좋아?
음, 이게 이런 나도.
아, 소방차가 좋아? 오, 아빠도 이게 좋은데.
이거 아빠는 건 칼 타고 뭐해?
왜? 오, 얘도 붙일 수 있다. 좋아, 좋아.
어, 얘도 기타다.
어, 이렇게도 붙일 수 있어.
아빠 먼, 너희 먼저 너희 빵광부야. 지금 아빠 너희 지금 빵광부야.
아, 씨, 아. 와, 기차 다 무너지고 있어. 와.
내 거다!
자, 돈 내 거야.
야, 신난다!
친구들 이제 가라고 우리끼리 놀자. 친구 빠이빠이.
친구들 안녕.
응. 좋아, 소방관 출동해요. 쥐.
두루지.